2026년 한국 부동산 시장에 드리워진 그림자가 끝내 모든 것을 집어삼켰습니다. 한때 가장 안정적이라 여겨졌던 전세라는 거대한 기둥이 뿌리부터 흔들리더니 기어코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2026년 이후 대한민국 임대차 시장의 90%가 월세로 바뀔 것이라는 섬뜩한 예측이 더 이상 허황된 미래가 아닌 이미 시작된 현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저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던 변화는 수많은 가정의 삶을 뒤흔들고 거리의 풍경을 바꾸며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의 근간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세기가 넘도록 이어져온 자본의 순환 방식이 단 몇 년 만에 완전히 재편되는 역사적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전환의 불씨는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그리고 자본의 냉혹한 법칙 앞에 선 사람들의 절박한 심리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수십 년간 부동산 시장의 암묵적인 약속이자 내 집 마련의 사다리였던 전세. 세입자는 목돈을 맡기고 이자 없이 거주하며 종잣돈을 모으고 집주인은 그 보증금을 다시 투자하거나 활용하는 한국 고유의 제도는 수많은 이들에게 주거 안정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견고해 보이던 신뢰의 탑은 2020년 여름 단 3개의 법률이 통과되면서 서서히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름하여 임대차 3법, 계약갱신 청구권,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 이 법들은 임차인의 주거 안정을 도모한다는 명분 아래 도입되었지만 시장은 곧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폭주했습니다. 특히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대인의 재산권과 임차인의 주거권을 둘러싼 치열한 갈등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집주인들은 세입자가 계약 갱신을 요구할 경우 기존 계약에서 5% 이상 전월세를 올릴 수 없게 되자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전세 시장의 공급은 급감했습니다. 만기가 돌아온 세입자가 나가지 않으니 새로운 세입자를 받을 수도 없고 당연히 매물이 시장에 나올 리 만무했습니다. 전세 매물은 씨가 마르듯 사라졌고 그나마 나온 매물은 부르는 게 값인 초고가 전세로 돌변했습니다. 매물을 구하지 못한 세입자들은 갈 곳을 잃었고 이어진 금리 인상은 그들에게 더욱 가혹한 현실을 선물했습니다. 동시에 글로벌 경제의 파고는 금리 인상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한국 부동산 시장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상을 단행했고 한국은행 역시 기준금리를 가파르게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자율이 급등하자 전세는 더 이상 집주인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니었습니다. 수억 원의 전세 보증금을 받아 은행에 넣어봐야 예전만큼의 수익을 기대할 수 없었고 오히려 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는 역전세의 공포가 드리워졌습니다. 은행 대출 이자가 연 5%, 6%를 넘어서면서 전세 보증금에 대한 기회비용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져버린 것입니다. 집주인들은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세 보증금으로 대출 이자를 갚고 남는 돈이 없다면 굳이 복잡하고 위험한 전세를 고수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안정적인 월세를 받는 것이 훨씬 이득이라는 결론에 도달하는 집주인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수억 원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여력이 없는 집주인들은 대출을 받아 보증금을 내주거나 세입자를 설득해 보증금을 낮추고 나머지를 월세로 돌리는 반전세로 전환했습니다. 급기야는 아예 전세 매물을 거두고 월세 매물로 내놓는 경우가 속출했습니다.
그렇게 전세 시장의 자본은 마치 거대한 블랙홀처럼 월세 시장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간판에는 월세 전문이라는 글자가 하나둘 늘어났고 전세 계약서 대신 월세 계약서가 책상 위를 가득 채웠습니다. 거래소의 복잡한 주문 소음 대신 전국 부동산 중개업소와 법률 상담소에는 하루 종일 비명과 탄식 그리고 절박한 목소리들이 뒤섞였습니다. 전화벨은 쉴 새 없이 울렸고 상담사는 목이 쉬어라 설명했지만 그 어떤 말도 깊어지는 불안을 잠재우지는 못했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 공포에 질린 채 서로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죠. 한쪽은 자본의 흐름이 막힐까, 다른 한쪽은 보금자리를 잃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시장의 신뢰는 산산조각 났고 한국 부동산 시장의 오랜 질서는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월세 전환의 파도가 대한민국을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 거대한 파도는 쉼없이 몰아쳤고 대한민국의 주거 풍경은 순식간에 재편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1, 2년 사이에 전세는 찾아보기 힘든 희귀종이 되어버렸고 그 자리를 월세가 빈틈없이 메웠습니다. 아파트 단지 상가의 부동산 중개업소 유리창에는 이제 전세 있음이라는 희망적인 문구 대신 월세 전문이라는 붉은 글씨가 선명하게 박혔습니다. 익숙했던 전세의 깃발이 내려지고 이제는 낯선 월세의 깃발이 모든 곳에 펄럭이는 듯했습니다. 새로운 질서가 지배하는 시장에서 가장 먼저 고통받은 이들은 단연 세입자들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종잣돈을 모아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우던 수많은 서민에게 전세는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사다리는 사라졌고 매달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월세는 그들의 주머니를 무자비하게 할퀴었습니다. 월급의 절반 가까이를 월세로 내는 것은 더 이상 뉴스 기사 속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와 청년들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결혼 후 전세 대출을 받아 첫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맞벌이로 종잣돈을 모아 더 넓은 집, 언젠가는 내 집을 갖겠다는 꿈은 더 이상 실현 가능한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보증금 몇천만 원에 월 몇십만 원 하던 월세는 이제 보증금은 그대로인데 월세가 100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은 물론 작은 행복을 누릴 여유조차 사라진 젊은 세대의 눈동자에는 피로와 좌절감이 짙게 드리워졌습니다. 그들은 자본의 냉혹한 논리에 의해 자신들의 삶의 계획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을 무기력하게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러한 월세 전환은 단순히 돈 문제만을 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마저 바꾸어 놓았습니다. 한 곳에 정착하여 공동체를 형성하고 이웃과 정을 나누던 오랜 주거 문화는 급격히 퇴색했습니다. 언제든 월세가 오르면 떠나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은 뿌리 뽑힌 삶을 강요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의 거주지를 우리 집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잠시 머무는 곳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골목길에서 뛰놀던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줄어들고 오래된 상점들의 간판은 하나둘씩 불이 꺼졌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는 옅어졌고 사회 전체에 알 수 없는 삭막함이 스며들었습니다. 집주인들 역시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이전까지 전세 보증금으로 다음 집을 매수하거나 투자하던 레버리지 전략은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수억 원의 전세금을 돌려주기 위해 은행 대출을 받은 이들은 높은 이자율에 허덕였습니다. 월세를 받는다 해도 밀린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에도 버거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다주택자 중 일부는 급작스러운 월세 전환에 대비하지 못해 현금 유동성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이자 부담을 견디지 못하고 급매로 집을 내놓는 집주인들도 나타났지만 얼어붙은 매수 심리 속에서 제값을 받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역전세의 공포가 끝내 현실이 되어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 극단적인 상황까지 치닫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의 관계를 넘어 거대한 자본 흐름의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소비는 위축되고 내수 경제는 얼어붙었습니다. 높은 주거비는 가계의 가처분 소득을 갉아먹었고 이는 다시 다른 분야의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반복했습니다. 정부는 뒤늦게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다양한 대책을 쏟아냈지만 이미 시장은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관성의 힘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전세라는 한국 특유의 제도가 사라진 자리에는 월세만이 남았습니다. 대신 매달 꼬박꼬박 내는 월세 영수증이 우리의 현실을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새로운 자본의 질서가 드리운 그림자 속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 무엇을 꿈꾸며 어떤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할까요? 질문은 무겁게 가라앉고 그 답은 아무도 쉽게 내놓을 수 없었습니다. 급변하는 주거시장의 파고 속에서 정부는 뒤늦게나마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걷잡을 수 없이 치솟는 월세와 끝없이 불안에 떠는 세입자들의 목소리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절규가 되어 국회와 청와대에 메아리쳤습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현상이라 치부하며 안이하게 접근했던 이들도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불타는 민심을 잠재우기 위해 백가쟁명의 정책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세입자의 주거 부담을 덜어주겠다며 임대료 상승률을 제한하고 계약갱신권을 강화하는 법안들이 추진되었습니다. 일정 소득 이하 가구에는 월세 지원금을 확대하겠다는 약속도 뒤따랐습니다. 동시에 장기적으로 주택 공급을 늘려 시장의 안정을 도모하겠다는 거창한 신도시 계획과 재개발 활성화 방안도 연이어 발표되었습니다. 집주인에게는 다주택 보유에 대한 세금을 강화하고 투기 목적의 거래를 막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정부의 움직임은 마치 거대한 불길을 잡기 위해 모든 소방 호스를 동원하는 소방관들처럼 다급하고 절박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시장의 파도는 정부의 이러한 노력마저 집어삼키는 듯했습니다. 정책이 논의되고 입법 과정을 거치는 동안 월세는 이미 몇 차례 더 뛰어올라 세입자들의 희망마저 질식시켰습니다. 임대료 상한선은 이미 시장에서 형성된 비현실적인 가격의 후행 지표에 불과했고 계약갱신권을 행사한다 해도 치솟은 보증금과 월세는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일부 악덕 집주인들은 높아진 규제를 피하기 위해 편법을 동원하거나 아예 시장에서 매물을 거두어들이는 방식으로 정부의 의도를 무력화시키기도 했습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정책 역시 당장의 불을 끄기에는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리는 느린 해법이었습니다.
신도시 건설은 수년에서 수십 년을 내다봐야 하는 장기 과제였고, 그 사이에도 사람들은 매달 치솟는 월세 청구서 앞에서 한숨을 쉬어야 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규제는 오히려 얼어붙은 매매 시장을 더욱 경직시키고 임대인들에게는 또 다른 부담으로 작용하여 매물을 더욱 귀하게 만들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이해관계 속에서 어떤 정책도 모든 이들을 만족시키지 못했고 오히려 새로운 갈등의 불씨를 지피기만 했습니다. 무력한 정책들이 쏟아지는 사이 사회의 불균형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집을 소유한 이들과 그렇지 못한 이들 사이에 깊은 골이 패였습니다. 기존 자산가들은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부를 축적했지만 월세에 허덕이는 청년 세대와 서민들은 끝없이 뒤처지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 격차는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 세대 간, 계층 간의 갈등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집 없는 자들의 분노와 절망, 그리고 집 있는 자들의 불안과 자조가 뒤섞여 난무했습니다. 대한민국 사회는 껍질만 남은 공동체 속에서 서로를 불신하고 미워하는 기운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내 집 마련의 꿈은 아득한 신기루가 되어버렸습니다. 월급을 모아도 월세를 감당하기 급급한 현실 속에서 평범한 월급쟁이가 수억 원에 달하는 아파트를 사는 것은 상상조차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자산이 자산을 불리는 자본주의의 냉혹한 논리는 더욱 뼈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더 이상 안정적인 삶을 기대할 수 없다는 비관론에 사로잡혔습니다. 좌절감은 사회 전반의 활력을 갉아먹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사람들 마음속 깊이 뿌리내렸습니다. 전세라는 제도가 사라진 자리에 남겨진 것은 단순히 월세라는 새로운 주거 형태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사회가 지켜왔던 희망과 미래에 대한 믿음마저 송두리째 흔들어버리는 거대한 균열이었습니다. 절망의 그림자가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새로운 생존 전략을 찾아 나섰습니다. 거대한 도시의 불빛 아래에서 젊은이들은 한 칸이라도 더 저렴한 방을 찾아 헤매는 유목민이 되어갔습니다. 월세 난민이라는 자조적인 신조어는 더 이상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옥탑방이나 반지하를 넘어 고시원이나 심지어 숙박 공유 플랫폼의 장기 투숙 상품까지 기웃거렸습니다. 화려한 빌딩 숲 뒤편에 숨겨진 낡고 비좁은 공간들은 젊은 세대의 쓸쓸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친구 몇몇이 각자의 월급을 모아 겨우 도시 외곽의 아파트 한 채를 얻어 공동으로 살아가는 이른바 셰어하우스 문화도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독립을 포기하고서라도 함께 모여 주거비를 절감하려는 절박한 시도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주거 형태의 변화를 넘어 젊은이들의 삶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결혼과 출산은 물론 개인의 여가나 미래 계획까지도 월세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서 좌절되기 일쑤였습니다. 포기라는 단어가 세대를 관통하는 시대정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부모 세대가 어렵더라도 악착같이 모아 내 집을 마련했던 것과는 달리 이들에게 집은 더 이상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성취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집은 그저 매달 사라지는 돈을 막는 구멍이자 언제든 쫓겨날 수 있는 불안정한 공간이었습니다. 자연히 가족 공동체의 의미 또한 희미해져 갔습니다.
부모 세대와의 경제적 단절은 자녀들이 독립된 삶을 꿈꾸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고 부모의 집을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는 캥거루족이라는 또 다른 사회적 현상을 낳았습니다. 한편 이러한 혼란 속에서 새로운 형태의 기회를 포착하는 이들도 나타났습니다. 과거의 전세 제도가 사실상 붕괴하자 자본력이 있는 일부 기업들은 대규모 주택을 매입하거나 건설하여 월세형 임대주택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른바 기업형 임대주택이라는 이름으로 마치 잘 포장된 상품처럼 젊은 세대에게 다가섰습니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관리 서비스를 내세우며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한다고 홍보했지만 결국 그 속에는 치솟는 월세와 계약 만기 시 높아지는 임대료 인상 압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세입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이러한 제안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자본은 끊임없이 새로운 방식으로 주거 시장의 불안정 속에서 이윤을 창출하고 있었습니다. 도시의 풍경 또한 서서히 변해갔습니다. 단기 임대 수익을 노린 소형 오피스텔이나 원룸텔의 건설이 무분별하게 늘어났고 기존 주거지역의 상업화도 가속화되었습니다. 개성 넘치던 골목길 상권은 임대료 상승의 파도에 밀려 프랜차이즈 상점으로 대체되었고 고유의 정체성을 잃어갔습니다. 도시 공동체의 연대감은 점차 사라지고 개인들은 각자의 주거 공간 속에서 고립되어 갔습니다. 이웃과의 교류는 줄어들고 옆집에 누가 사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익명성이 사회 전체를 짓눌렀습니다. 각박해진 현실 속에서 사람들은 더욱 이기적으로 변해갔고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집이라는 존재가 더 이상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닌 삶의 가치를 결정하는 척도가 되어버린 현실이 있었습니다. 집은 부와 계층을 드러내는 상징이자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집을 소유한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경계는 더욱 선명해졌고 이 경계는 단순히 경제적인 것을 넘어 사회적 지위, 심지어는 인간적인 존엄성마저 가르는 냉혹한 칼날이 되었습니다. 주거 불안정은 청년 세대의 꿈을 꺾고 사회 전체의 활력을 갉아먹으며 결국 대한민국 공동체의 근간을 흔드는 거대한 지진으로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그 거대한 지진의 여파는 조용히 그러나 맹렬하게 사회 곳곳을 강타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개인의 불운으로 치부할 수 없는 구조적 문제라는 인식은 빠른 속도로 전파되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절규에 가까운 목소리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은커녕 매달 숨통을 조여오는 월세 앞에서 좌절하는 이들의 사연은 수십만 개의 공감과 함께 빠르게 공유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은 수많은 젊은이들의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익명성에 기대어 쏟아내는 분노와 좌절, 그리고 서로를 향한 위로는 거대한 해류를 만들며 수많은 나 홀로 섬들을 연결했습니다. 절박한 호소는 단순한 불평을 넘어 대한민국 사회의 근본적인 문제점을 향한 날카로운 질문으로 발전했습니다. 길거리에 현수막이 내걸리고 작은 카페 모임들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상의 불만은 이제 오프라인으로 번져나가며 시민단체들의 목소리에 힘을 실었습니다. 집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삶의 터전이어야 합니다. 라는 구호는 오랫동안 잊혔던 당연한 진리를 다시금 상기시키는 울림이 되었습니다. 청년들은 퇴근 후 주말 아침 자신들의 주장을 알리기 위해 피켓을 들고 거리에 나섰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피로와 함께 지울 수 없는 불안감이 어렸지만 동시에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절박함과 희망의 불씨가 교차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위를 넘어 자신들의 존재와 미래를 국가에 묻는 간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정치권은 처음에는 이러한 움직임을 일부 계층의 불만으로 치부하거나 단기적인 현상으로 치부하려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거 문제로 인한 국민적 피로도가 극에 달하고 각종 여론조사에서 압도적인 수치로 주요 사회 문제 1위를 차지하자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정부는 부랴부랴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각종 대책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청년 주택 공급 확대, 전월세 안정화 방안, 주거 복지 강화 등 다채로운 이름의 정책들이 발표되었습니다. 언론은 연일 정부의 의지를 강조했지만 정작 시장과 국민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대부분의 정책들은 단기적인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비판을 면치 못했습니다. 치솟는 집값을 잡기에는 역부족이었고 이미 깊어진 주거 양극화를 해소하기에는 너무나도 더딘 걸음이었습니다. 일부 정책은 오히려 시장의 혼란을 가중시키거나 특정 계층에만 혜택이 집중되어 사회적 불평등을 더욱 심화시킨다는 역풍을 맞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규모 공공주택 공급은 오랜 시간이 걸릴 뿐 아니라 입지나 품질 문제로 인해 젊은 세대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월세 상한제 같은 규제는 임대인들의 반발을 사며 오히려 전세 매물 잠김 현상을 초래하여 시장의 불안정성을 더욱 키우는 부작용을 낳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세대 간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영끌이라고 불리는 무리한 대출로 간신히 집을 마련한 기성세대 일부는 젊은이들이 노력을 안 해서 그렇다거나 과거에는 더 힘들어도 다 버텼다며 젊은 세대의 고통을 폄하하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청년 세대는 우리 부모님 세대와 지금은 근본적으로 다른 시대라며 애초에 기회가 박탈된 구조적 문제를 개인의 노력 탓으로 돌리지 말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서로 다른 경험과 시대적 배경은 주거 문제라는 거대한 산을 바라보는 시야를 극명하게 갈라놓았고 사회적 통합은 점점 더 요원해지는 듯 보였습니다. 집이 단순히 삶의 공간을 넘어 부의 축적과 계층 상승의 사다리가 되어버린 현실 속에서 주거 문제는 더 이상 경제 논리로만 설명될 수 없는 복잡한 사회 병리 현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집을 가진 자는 더욱 견고한 성벽 안으로 들어가 자신들의 자산을 지키려 했고 집 없는 자는 성벽 밖에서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절망에 잠겼습니다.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최소한의 연대감마저 위협받는 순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사회는 역사상 유례없는 깊은 내상과 분열의 조짐을 보이며 미래를 향한 불안한 항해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집은 더 이상 사람들을 보호하는 지붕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집어삼키는 거대한 파도가 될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예감이 사회 전반을 감돌았습니다. 그 섬뜩한 예감은 기어코 현실이 되어 우리 사회를 덮쳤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휩쓸고 지나간 자리는 황폐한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한때 젊은이들의 꿈과 열기로 가득 찼던 상권에는 임대문이 현수막만이 찢어진 채 나부꼈고 즐거운 수다 대신 텅 빈 유리창 너머로 을씨년스러운 적막만이 감돌았습니다. 영끌이라는 단어는 이제 조롱 섞인 비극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애써 모은 돈과 미래를 저당 잡아 간신히 집을 샀던 수많은 이들은 폭락하는 자산 가치 앞에서 벼랑 끝으로 내몰렸습니다. 개인 파산 신청은 전례 없는 숫자를 기록했고 길거리에 나앉게 된 가족들의 이야기는 더 이상 뉴스 속 먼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생기를 잃은 깊은 절망과 자신을 믿어주지 않은 세상에 대한 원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비극 속에서도 자본은 언제나 그랬듯 냉정하게 자신만의 길을 찾아갔습니다. 누군가의 절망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되었습니다. 바닥을 친 가격에 대규모 자산을 사들이는 큰손들의 움직임은 은밀했지만 맹렬했습니다. 그들은 붕괴된 시장의 잔해 속에서 새로운 부의 씨앗을 뿌리고 있었고 머지않아 그 씨앗은 싹을 틔워 더욱 거대한 자본의 숲을 이룰 것이었습니다. 시장은 그렇게 다시 조정되고 재편되며 더욱 견고한 계층적 질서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집을 투기의 대상으로 보지 말라던 목소리는 공허한 메아리가 되었고 이제 집은 더욱 확고하게 부와 빈곤의 경계를 나누는 거대한 장벽이 되어버렸습니다. 한 세대의 꿈과 희망을 송두리째 앗아간 대가는 이처럼 잔혹한 현실로 되돌아왔습니다. 이 경험은 우리 사회에 지울 수 없는 상흔을 남겼습니다. 한때 내 집 마련은 노력하면 이룰 수 있는 보편적인 꿈이었지만 이제는 소수의 특권이 되어버린 양상입니다. 젊은이들은 더 이상 열심히 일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오래된 신화를 믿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그들의 가슴 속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거대한 시스템에 대한 냉소와 깊은 회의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출산율은 더욱 가파르게 떨어졌고 미래를 위한 개인 투자는 극도로 위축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더욱 이기적이 되어갔고 사회는 공동체적 연대감을 잃어갔습니다. 자본주의는 언제나 탐욕과 불안을 먹고 자라지만 이 시대를 관통한 거대한 폭풍은 우리에게 자본의 민낯을 그리고 그 안에서 개인이 얼마나 무력할 수 있는지를 처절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훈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사회 곳곳에 숨쉬고 있는 차가운 자본의 그림자는 여전히 우리의 삶과 미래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그림자가 드리운 어두운 길 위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 속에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은 여전히 유효하며 어쩌면 더 가혹한 형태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